안녕하세요. 토니는 뭐하지 토니입니다. 자, 제 채널에 제품을 지원해주고 계신 오라이트에서 이번에 또 신제품을 하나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국에 계신 그 AR 유저분들과 미국에서 실총을 사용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 한번 제품을 리뷰해 볼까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가시죠. 자, 오늘 리뷰할 제품은 olight odin GLM입니다. GL, green light, 초록색 레이저가 부착된 제품인데, 자, 오늘은 이 제품을 한번 리뷰할 예정입니다. 이 제품과 비교를 하게 될 제품은 제가 기존에 제 AR 피스톨에서 사용 중인 오딘 미니 제품입니다. 자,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 총은 10.5인치 배럴이기 때문에 여기 액세서리를 부착할 수 있는 공간이 좀 한정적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제가 full size보다는 짧은 제품을 부착을 했는데, 제가 요 오딘 M 제품을 부착할 총은 바로 16인치 모델이기 때문에 공간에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full size인 오딘 GLM 모델을 선택을 했고요. 이 제품을 부착하더라도 배럴에 영향을 주지 않고 총기를 다루는 공간들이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전혀 문제없는 제품으로 판단됩니다. Unboxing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비교할 오딘 미니와 오딘 GLM 두 가지 패키지를 두 개 다 가져와 봤습니다. 일단 생긴 거는 크게 차이가 없는데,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요 그림이 있는 사이즈가 진짜 제품의 실제 사이즈와 동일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사이즈가 이 정도 차이 난다는 걸 보실 수 있고, 일반 박스만 봤을 때는 가장 큰 차이는 오딘 M은 여기 그냥 이렇게 바로 flip형 박스가 바로 나와 있는 반면 오딘 GLM은 이렇게 sleeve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박스는 따로 이렇게 같은 형식의 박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열어보면 첫 번째 여기 그 노란 뚜껑이 있습니다. Instruction이 적혀 있고 뭐 어떻게 하면 되는지 차례대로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위에는 이렇게 오딘 M 제품이 올라가 있고요. 이 보호 필름은 당연히 이렇게 그냥 떼시면 됩니다. 떼시면 되고, 여기를 열어보시면 여기 보호 필름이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배터리 방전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넣어놨고요.
다시 꼭 잠가주시면 됩니다. 여기 테일 라이트, 여기 배터리가 없으면 이렇게 징징 소리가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상단을 열어보면 이렇게 종이 박스가 하나 더 있고, 오, 이게 좀 틀려졌네요. 기존의 오딘 미니는 이게 라이트가 스위치가 하나짜리입니다. 요거는 하이 버튼과 로우 버튼 두 개가 있네요. 요건 차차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기본적인 구성품 렌치와 충전기, 그리고 M-LOK 부착할 수 있는, M-LOK을 부착할 수 있는 슬라이드와 그 다음에 렌치들, 그 다음에 M-LOK 버튼, 나사들, 그리고 충전기, 기본적으로 다른 라이트들하고 동일한 부착 방식의 자석형 충전기가 또 들어있습니다. 그 외에는 그쵸. 이게 제품을 총기에 부착할 수 있는 이게 zip tie 또 두 개가 들어가 있고, 이게 매뉴얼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스위치를 라이트에 부착하는 방식은 기존 제품들과 동일합니다. 자석형이고요. 자석을 붙인 후에 여기를 밀어주시면 잠기게 되고, 이거를 뒤로 당기시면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기존의 푸시 버튼하고 방식은 동일하고, 차이점은 이게 레이저가 들어가 있는 버전이기 때문에 라이트, 그리고 라이트와 레이저 동시, 그리고 레이저 only, 이렇게 세 가지 selector ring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원하시는 사양을 이렇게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레이저가 발사되다 보니까 레이저가 발사될 수 있는 여기 레이저 구멍이 중간에 뚫려 있습니다. 작동 방식은 기존 제품들과 동일합니다. 이 제품을 누르고 오시면 이렇게 켜졌다가 떼면 꺼지고, 살짝 누르면 켜졌다가 살짝 누르면 꺼지고, 살짝 누르면 약한 불, 길게 누르면, 크게 누르면 밝은 불, 이렇게 되어 있는 걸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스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딘 미니 M이 이름이고 정식 명칭이고, 여기 Stay on Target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레이저가 아마 추가가 되면서 레이저로 정확하게 과녁을 집중을 해라 는 의도로 이렇게 문구를 넣은 것 같고요. Max 1500 루멘이고 기존의 미니보다는 증가된 1500 루멘입니다. 드론은 215m 정도 됩니다. 여기 나와 있는 스펙으로 한번 보시면 여기 1500 루멘으로 나가다가 550 루멘으로 떨어지고 그리고 300 루멘으로 다시 떨어지는 그런 setup이 되어 있고요. 낮아지는 이유는 고발열에 의한 제품 손상을 막기 위해서, 그리고 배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프로그램이 되어 있다는 거. Low mode로 하시면 300 루멘으로 계속 지속이 됩니다. 그 1500 루멘에서 2.5분, 그리고 550으로 떨어져서 168분, 그리고 300 루멘으로 떨어져서 20분 이렇게 유지가 되고요. 300 루멘으로만 사용하실 경우에는 6시간 30분 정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라이트의 조사거리는 green light beam을 켜냐 안 켜냐에 상관없이 215m, 95m 동일합니다. 이건 레이저 11.556 CD라고 되어 있고요. 충격 방지는 1.5m, 방수는 IPX4, 그리고 이건 사이즈고요. 무게는 224g, 7.9온스 정도 된다고 되어 있고 5년 warranty가 보장이 됩니다. 저기 큰 차이점 중에 하나는 pressure 버튼 요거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하나의 버튼으로만 되어 있고요. N용 버튼은 보시면 이렇게 버튼이 두 개가 있습니다. High, low 이렇게 두 개가 버튼이 있어서 실내 안에서 너무 high 버튼 누르게 되면 자기가 눈뽕을 당할 수가 있거든요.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low 버튼도 같이 들어가 있다는 점, 요거는 플러스가 되겠네요. 네. 그리고 또 다른 개선은 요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존의 요 부착하는 bracket이죠. 여기를 보시면 여기가 그냥 볼트로 막혀 있는데 투명한 플라스틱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손댈 수가 없는데 요거를 사용하다가 보면 요게 이렇게 헐거워진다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그거를 좀 개선하기 위해서 나온 것 같은데 N 모델에 들어가 있는 여기 bracket은 동일한 부착 방식이지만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육각 inner 볼트가 두 개가 추가되었습니다. 요거는 이거를 더 쪼아서 움직이지 않도록 하라는 의미에서 넣은 것 같고요. 작동 방식은 앞에 모델들과 동일합니다. 슬라이드에 끼우시고 요 아래쪽으로 화살표가 오게 하면 얘를 눌러서 뺄 수 있고요. 요거를 이렇게 돌려서 잠그게 되면 이걸 눌러도 빠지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unboxing과 스펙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 오라이트에서 과감하게 추가해 주신 이 green light, 소총용 총에 추가된 green light가 과연 어떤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전술적으로는 얼마나 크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저는 전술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 채널에 전술 부분에 특별한 영향을 주고 계신 십독 채널의 최재형 대표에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쉽독 최정입니다. 오늘은 토니는 뭐하지 채널의 토니 형님께서 부탁하신 영상이 있어 촬영해보게 됐습니다. 저희 쉽독은 토니는 뭐하지 채널의 전술 자문으로서 고급 정보를 아낌없이 팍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가시레이저는 언제 어디서 어떻게 활용해야 될까? 그거에 대해서 짧게 한번 말씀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야간이나 지하 같은 어두운 공간에서는 우리가 필수적으로 야시경을 착용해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 가시레이저를 사용하게 되면 빛이 밝기 때문에 노출의 우려가 있고 거의 자살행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때는 어쩔 수 없이 비가시레이저, IR 레이저를 활용해서 우리가 작전을 해야 되는 겁니다. 하지만 밝은 곳이나 건물의 지상층 같이 빛이 많이 들어오는 곳에는 우리가 야시경을 끼고 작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야시경을 낀다고 해도 빛이 밝은데 서로 잘 보이는데 야시경을 끼면은 그 효과가 현저히 떨어지고 더 불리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야시경을 끼지 않습니다. 하지만 야시경을 끼지 않더라도 IR 레이저처럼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레이저가 있어야 됩니다. 그때 활용하는 게 바로 가시레이저입니다. 그래서 가시레이저는 우리가 언제 활용하냐면 우군 피해 방지, 이제 적이 아니라 우리 동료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 레이저 포인트, 가시레이저를 활용해서 신호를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서로 아는 표식으로 활용해서 이렇게 신호를 주고 우군이다, 이걸 알리기 위해서 가시레이저를 활용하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가 목표한 곳에 다가가고 있을 때 먼 거리에서 우리 목표가 저거다, 우리 표적이 저거다, 이런 거를 알리기 위해서 가시레이저를 활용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제 찾은 그 표적, 우리가 가야 할 목적지를 가시레이저로 표시해주게 되면 우리 같이 작전하는 동료들은 아, 저 위치로 가야 되구나, 아, 저 타겟이구나, 저 표적이구나, 이거를 알기 때문에 가시레이저를 활용합니다. 그리고 사격할 때도 가시레이저를 활용하기도 합니다. 야시경 없이 사격을 할 때 가시레이저로 사격을 하게 되면 우리가 시야를 넓게 볼 수 있습니다. 조준경에 눈이 가지 않아도 되고 넓게 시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표적도 확인하고 넓은 시야로 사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시레이저를 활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레이저 포인트로 표적을 조준해서 사격을 하게 되면 장점이 뭐냐? 동료가 조준한 곳, 내가 조준한 곳, 서로 조준한 곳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겹치는 곳에 조준하지 않고 또 비어있는 표적이 있다면 그 표적에 재빨리 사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시레이저의 활용도는 IR 레이저와 동일합니다. 하지만 야시경을 끼냐 안 끼냐에 따라서 가시레이저를 쓰고 비가시레이저, IR 레이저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시레이저도 꼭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역시나 생각했던 대로 그린 라이트, 그러니까 레이저를 총기에 추가함으로써 전술적으로는 도움이 된다, 이런 걸 한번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밖에 나가가지고 사격장에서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레인지에 나와봤는데 약간 문제가 생겼습니다. 제가 그 주간 사격할 때 그 제가 가지고 있는 LPBO랑 레드 도트이랑 레이저만 이용해 가지고 얼마나 0점이 잡히는지, 그룹이 잘 이루어지는지 테스트를 해보려고 했는데 주간에 레이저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한번 같이 보시죠. 자, 여기 레이저를 켠 모습인데 여기 센터 있죠? 여기서 겨우 보이는 수준이고, 여기서 지금 한 3m, 4m 가면 안 보여요. 그래서 이게 그 레이저 자체가 약한 건지, 아니면 여기 보시면 그 탄매가 굉장히 심하게 끼거든요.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라이트에 비해서 탄매가 좀 심하게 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탄매가 끼어서 안 보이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레이저 컨셉은 이해하겠는데 실제 총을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약하지 않나 싶고요. 만약에 탄매가 끼지 않은 한국에서 에어소프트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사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실총 유저분한테는 아니고 에어소프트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한번 사용해 보시라고 추천드리겠습니다. 좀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긴 했는데요. 실망하기는 이릅니다. 제가 사용을 해보고 사격장 갔다 와서도 지금 확인을 좀 해봤는데, 햇빛이 들어오는, 햇빛이 직접적으로 비치는 지역에서는 이 그린라이트가 보이진 않고요. 햇빛만 비치지 않는다면 이렇게 밝은 실내, 저희 그 집 안에 햇빛이 직사광선으로 비쳐서 반사가 되는 밝은 방 안에서도 충분히 레이저 확인이 가능했거든요. 이 레이저는 실내 전술용으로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해가 지고 난 이후, 초저녁 정도 이후에 사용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용도지, 이렇게 햇빛이 쨍하게 비쳐 있는 야외에서는 그 레이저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제품의 문제가 아닌 것 같고, 사용 용도가 어떠냐의 문제인 거로 확인을 됩니다. 그래서 실내에서 팀 전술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에어소프트 동호회 분들끼리 전술 연습을 하신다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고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토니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